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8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엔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음성입니다. 너희 앞에 펼쳐질 하루를 대비해 내가 너를 준비시킬 수 있도록 해주렴. 오늘 하루 네가 겪을 일을 나는 훤히 다 알고 있단다. 하루 동안 겪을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너의 눈에도 보이길 바란다는 걸 알지. 그렇게 되면 하루를 좀 더 준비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러나 오늘 내 앞에 어떤 일이 닥칠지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거란다. 네가 나의 안에 거하며 나와 깊이 그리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거란다. 오늘 하루의 일을 훤히 보여주지는 않지만 그 여정에 너를 철저하게 준비시킬 거야. 대비시킬 거야. 네가 가는 모든 길에 순간순간 길동무가 되어줄게. 생각을 재조정해야 할 때가 오면 내 이름을 읊조리며 계속해서 나와 소통하렴. 너와 함께하는 내가 너에게 주어진 최선의 안내 지도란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모든 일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대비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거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초대의 말씀입니다. 이 초대에 대하여 저와 여러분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잠시 묵상으로 주님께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주님, 내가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하셨겠죠. 맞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 주님께 맡기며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할 일들 다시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하실 계획입니까? 그 계획은 주님 안에 세워진 계획인가요? 오늘 여러분이 하실 일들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며 그것이 주님 안에 세워진 계획인지 주님께서 이 시간 그 계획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주님의 인도하심 안으로 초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초대에 응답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